교재는 199페이지 3번 다음 기말 12월 31일 결산 정리사항을 회계 처리하고 마감하시오. 수동결산, 즉 일반전표 입력을 통해서 입력하는 문제 두 문항, 그리고 결산자료 입력을 통해서 자동결산할 거 세 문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일반전표 입력에 다 입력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저는 결산자료 입력을 통해서 전표 추가하도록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말 현재 자동차 보험료 미경과분 50만 원을 계상하다. 자, 자동차 보험료를 납부를 했는데 아직 경과되지 않은 게 50만 원이래요. 그럼 우리 회사가 보험료를 지급했을 때 자산 처리했는지 아니면 비용 처리했는지를 살펴봐야 되죠. 합계잔액산표 갑니다. 12월 31일 조회. 당좌자산에 선급비용이 없다. 그러면 보험 처리한 거거든요. 보험료 비용 처리했어요. 그래서 판관비 쪽으로 내려오시면 판매관리비에 이렇게 보험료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경과되지 않은 부분이 50만 원이래요. 그래서 50만 원만큼만 선급비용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메뉴 일반전표 입력 12월 31일로 들어오시고요. 차변의 선급비용입니다. 금액은 50만 원. 대변에 보험료 줄여주셔야죠. 800번대 보험료 오세요. 821번 50만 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입력했으면 이렇게 표시해 놓으셔도 되고요. 줄 그어 놓으면 입력된 거니까. 두 번째, 기말 현재 8월 31일 보통예금 하나은행에 입금되었던 원인 불명의 230만 원은 확인 결과 기름전자 주식회사의 외상대금 회수가 누락된 것으로 판명되다. 오, 8월 31일 날 하나은행 통장으로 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원인이 불명했기 때문에 가수금으로 정리해놨었거든요. 이 가수금으로 정리한 걸 확인해 보니까 외상대금 회수가 누락된 거래요. 그럼 외상대금을 회수했다. 그러면 그렇죠. 외상매출금을 회수했는데 전표 정리가 안 됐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12월 31일 차변에 대변에 있던 가수금 없애주겠습니다. 가수금.
230만원. 대변에 외상매출금이죠. 외상매출금 누구 거예요? 기름전자 230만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전표 안 가서 보세요? 전표 안 가도 돼요. 왜? 원인 불명의 230만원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원인 불명이기 때문에 계정 과목을 모르기 때문에 뭘로 정리해놨어요? 가수금으로 정리해놨을 거라고요. 한번 볼까요? 8월 31일 이렇게 가수금으로 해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문제를 풀다가 이걸 가수금으로 못 해놨다. 그럼 어떻게 해요? 두 문제 틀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산회계 운용사 문제 같은 경우는 앞에서 영향을 받아서 뒤에 영향을 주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연습하실 때 정확하게 입력할 수 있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12월 31일로 돌려놓을게요. 그러면 수동결산 두 개 다 했으니까 이제 자동결산만 남았죠. 세 번째, 매출채권 잔액에 대해서 1% 대손충당금 보충법으로 설정하다. 전체 메뉴 클릭하신 후 결산자료 입력 열어놓겠습니다. 1월부터 12월입니다. 상품 매출원가는 입력하지 않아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근데 상품 매출원가인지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 상품을 사고 팔았어요. 그래서 상품 매출원가입니다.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합계잔액 시산표 조회 버튼 꼭 눌러주셔야 돼요. 계산하기 전에 반드시 조회 버튼 눌러주셔야 됩니다. 눌러주시면 최근에 입력된 거 반영됐습니다. 외상 매출금이 4억 4,130만 5천원이죠. 자, 오른쪽 마우스 계산기 눌러서 곱하기 1% 설정률이에요. 그래서 0.01 합니다. 그리고 보충법은 대손충당금 잔액이 있으면 그거만큼 빼고 나머지만 설정하거든요. 근데 외상매출금 바로 밑에 대손충당금 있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441만 3,050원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산자료 입력 그대로 계산기 끌고 오세요. 끌고 오시고 너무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 살짝. 그러면 대손상각 란에 외상매출금 441만 3,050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나서 이제 종료 버튼 누르겠습니다. 이번에는 매출 채권이라 그랬으니까 받으러옴도 해야 되죠. 합계잔액상표 받으러옴 오니까 여기 대손충당금 없습니다. 그럼 얘 복사해서 공 2개 없애면 똑같죠. 결산자료 입력 와서 컨트롤 V 한 후 공 2개만 지워주십시오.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래서 202만원 아니면 계산해서 갖고 오셔도 됩니다. 그럼 매출채권, 즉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옴 했습니다. 네 번째, 모든 비유동자산에 대해 감가상각비를 계상하다 그랬어요. 전체 메뉴 클릭한 후 고정자산 등록의 원가경비별 감가상각 명세서입니다. 클릭. 유형자산 총괄로 오셔서 우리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유형자산에 대해서 감가상각비 계산하면 됩니다. 건물밖에 없네요. 자, 당기상각비인 656만 2,500원을 상각할 겁니다. 컨트롤 C. 결산자료 입력에 대손상각 바로 위에 있는 감가상각비 건물란에 컨트롤 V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원가 경비별 감가상각 명세서 오셔서 건물밖에 없었죠. 이번에는 무형자산 총괄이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됩니다. 자, 보고 조회 버튼 눌렀더니 없습니다. 없으면 상각할 게 없는 거죠. 반드시 확인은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기말 상품 재고액을 입력하고 결산 처리하다. 재고평가는 선입선출법으로 한다. 프로그램상에서 선입선출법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확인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물류관리에 오셔서 재고자산 수불부 마감하겠습니다. 마구 엔터에서 우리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품목이 다 나오셔야 됩니다. 자, 기능 모음에 평가 방법 누르면 여기 선입선출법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선입선출법 세팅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확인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마감 눌러서 이 부분을 선입선출법으로 세팅을 자동으로 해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손댈 거는 그렇죠. 일괄 마감에 커져 놓으시고 확인. 그래서 마감 여부가 반드시 이어 부로 되어 있으면 마감이 안 된 겁니다. 그리고 오류 메시지 뜰 거예요. 자, 마감하셨죠? 이제 요 재고 금액을 몽땅 모으겠습니다. 모을 수 있는 메뉴는 전체 메뉴에 재고자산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12월로 조회해 주시고요. 엔터 해 주십시오. 간혹 가다가 조회가 안 될 수 있어요. 자, 안 되는 거는 마감이 안 됐다는 겁니다. 마감이 돼야지만 재고자산 명세서는 보여집니다. 상품의 자산별 합계는 3억 6,616만 원입니다. 자, 컨트롤 C 요게 기말상품 재고액이 되겠죠. 결산자료 입력에 상단으로 올리셔서 10번 란 기말상품 재고액란에 컨트롤 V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3번부터 5번까지 문제 다 해결했죠? 전표 추가 반드시 전표 추가하신 후 확인하고 일반 전표에 오셔서 조회 버튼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상품 매출원가가 제대로 들어왔는지 감가상각비, 대손상각비 들어왔으면 오케이. 채점은 여기서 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메뉴 회계 모듈에 오셔서 손익계산서부터 마감합니다. 12월. 마감을 하는 이유는 손익 대체분개를 일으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야 재무상태표를 열었을 때 에러 메시지가 뜨지 않습니다. 4억 4,911만 9,150원 열었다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아니요 또는 예 하셔도 됩니다. 당기순이익 끌고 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전표 추가를 꼭 해주셔야 대체분개가 일어납니다. 전표 추가 확인. 그리고 일반 전표에 오셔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손익 대체분개가 일어난 게 보입니다. 즉 수익도 손익에 대체하고 비용도 손익에 대체해야 됩니다. 그리고 잉여금 대체분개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전체 메뉴에 재무상태표를 여시게 되면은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마감 작업을 안 하게 되면 에러 메시지가 뜬다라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마감 안 했다고 틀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에러 메시지가 뜨면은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번호 순서대로 단답형 답안에 등록하시오. 자, 단답형 답안에 시험 보러 가실 때는 반드시 숫자만 기록해 주십시오. 총 7문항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점수 배점이 좀 크니까 여러분이 찾는 거 열심히 찾아보셔서 내가 어디에서 찾는 게 가장 좋은지 이거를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1번 1월부터 6월까지 외상매출금 회수 금액입니다. 외상매출금 회수 금액을 물어봤으니까 그렇죠. 차변은 발생된 거고요. 회수는 대변 금액입니다. 그래서 대변 금액을 열으시면 되는데 계정별 원장을 열어보셔도 되고요. 1월계표 열으셔도 되고요. 1월부터 6월까지 회수금 그랬으니까 합계잔액산표 열으셔도 되겠네요. 자, 전체 메뉴 합계잔액산표 대신 6월로 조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외상매출금의 대변금액이라 그랬죠. 2억 7,200만 원이 되겠네요.
두 번째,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외상매입금 지급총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외상매입금 지급총액은 갚았다는 거죠. 그래서 부채를 갚으면 차변입니다. 차변 금액을 열어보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합계잔액시산표 열렸죠? 여기에서 유동부채 쪽으로 오세요. 자, 유동부채의 외상매입금 잔액을 보시는 거 아니에요. 차변 금액인 3억 8,800이 상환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즉 지급한 총액입니다. 세 번째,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현금 지출 총액을 물어봤네요. 현금 출납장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열으셔서 대변에 있는 월계 다 더하시면 되죠. 그렇게 더하셔도 되고요. 저는 1월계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메뉴, 전표 입력 장부의 1월계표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열으세요. 열으셨어요? 현금 지출 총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1월계표의 현금 지출 총액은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즉 여기 현금란, 여기 현금란 있죠? 차변이 지출금액이고요. 대변이 입금 금액입니다. 그래서 지출된 금액은 717만 4천 원이 되겠습니다. 요것만 반대예요. 그래서 1월계표의 현금은 반대로 생각한다. 그럼 입금 총액은 물어보면 5천만 원이 답이 되겠죠. 네 번째, 4월 31일 현재 동해전자의 외상매입금 잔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거래처의 외상매입금이니까 거래처 원장밖에 없습니다. 전체 메뉴 거래처 원장 10월 31일로 열어주시고요. 외상매입금입니다. 251번이고요. 거래처를 동해전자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체 선택한 후 동해전자 커서 갖다 놓으시고 잔액 보세요. 2275만 원이 답입니다. 다섯 번째, 10월 25일 스캐너의 단기 재고 수량은 몇 개인가 라고 물어봤거든요. 이렇게 수량을 볼 수 있는 곳은 재고자산 수불부입니다. 물류관리 오셔서 재고자산 수불부 열려져 있으면 1월부터 10월까지 보셔야 돼요.
그리고 스캐너에다 커서 갖다 놓습니다. 커서 갖다 놓으셨어요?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건 얘가 31일까지 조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31일까지 결제가 됐다. 그러면 25일에서 자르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다행히 없죠? 몇 개 남았어요? 50개 남았네요. 얘는 한 달 한 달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일까지 보여준다라는 거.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요렇게 25일. 네, 다른 데도 그 날짜는 없네요. 그래서 스캐너 50개 확인. 여섯 번째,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 KIFRS에 의한 포괄손익계산서 표시되는 매출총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자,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회계 모듈입니다. KIFRS 재무제표에 포괄손익계산서 클릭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손익계산서 열지 말고시고요. 포괄손익계산서 열어주세요. 12월 매출 총이익을 물어봤죠? 여기 있습니다. 4억 8,466만 원이네요. 이런 경우는 복사돼요. 컨트롤 C 하셔서 갖다가 답안에 붙여넣기 하시고 컴마가 찍혔다. 그럼 컴마만 지워주시면 돼요. 7번 12월 31일 현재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 KIFRS에 의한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매출채권 순장부가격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거든요. 순장부가격은 대손충당금 잔액을 뺀 금액이 되겠습니다. 전체 메뉴 KIFRS 재무상태표 12월로 조회하시고요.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출 채권에 대해서만 물어봤죠. 그래서 4억 3,689만 1,950원 오른쪽 마우스 계산기 눌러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436-891-950. 그리고 받을어음은 199980. 그래서 6억 3,687만 1,950원이 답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매출 채권에 대해서는 재무상태표나 KIFRS랑 계정 과목이 똑같죠. 그죠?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거를 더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거는 이제 번외예요. 재무상태표에 보시면 12월 조회를 하시고요. 제출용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매출채권이 이렇게 대손충당금 요금액 빼셔야 돼요.
그럼 과목별로 한번 볼까요? 과목별로 보시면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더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제출용에 매출채권 요거에서 요 금액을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근데 이렇게 보나 계산은 똑같이 하셔야 된다라는 불편함이 있죠. 그러면 KIFRS 재무상태표를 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제8회 모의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